자, 문제. 자, 주어진 건 뭐야? 반원이지? 자, 반원이야. 여기 중심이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뭐 이렇게 그어서 그래서 여기까지 됐어? 이거 됐어, 안 됐어? 됐어? 자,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어떻게 갔어? 여기에서 저 이렇게 갔습니다. 그래서 요 둘을 뭐 했어? 이었어. 요 둘이 이었고요. 자, 문제 다 써있는 거 불러봐. 그래서 이렇게 둘이 뭐 했더니? 이었니? 자, 그랬더니 자, 여기가 몇이더라? 4분의 몇 파이? 3파이. 자, 그 다음에 주어진 길이들은 요 길이 몇이고, 아이고, 길이들 불러봐. 요 길이 몇이야? 4. 이만큼이 몇이야? 3루트 2. 자, 요 길이가 3루트 2. 그치? 자, 우리 CD 길이하고 누구 길이 알아야 돼? CD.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E. 그치? 맞아? 자, 여기 삼각형에서 무슨 법칙? 삼각형 CDE에서 자, 코사인 법칙 이용하면 어떻게 돼야 돼? CD의 뭐는? CD의 제곱은 16 플러스 18 빼기 2 곱하기 4 곱하기 3루트 2 곱하기 여기 몇 도니까? 4분의 파이? 4분의 파이니까 사인 4분의 파이 몇이야? 루트 2분의 1? 맞아? 자, 따라서 CD의 제곱 몇 나와? 어? 몇 나와? 계산해주면 10! 그래서 따라서 CD는 몇이 되는 거야? 루트 10. 자, 이제 누구 길이 구하라고? 어? 누구? AC? 자, 여기 보세요. AC를 구해야 된단 말이야. 얘들아, 여기 잘 봐. 얘들아, 여기 잘 봐. 어려운 거 아니니까.
AC. 자, 근데 지금 뭐 나왔으니까? 뭐 나왔어? 원 나왔잖아. 그럼 반지름을 알아내야지. 외접원. 얘들아, 뭐만 하면 돼? 외접원. 얘들아, 뭘 하면 돼? 외접원. 그리고 보면 알다시피 천천히 갑시다. 외접원 갑시다. 응? 자, 그러니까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해야 되니까, 자, 여기가 지금 반지름이잖아. 맞아? 그럼 반지름을 R이라고 놓으면 여기 몇이 돼야 돼? R-1. 이거 몇 도니까? 여기 4분의, 야, 여기 몇이야? 4분의 3파이잖아. 그러면 보조선이 이걸 그었어야지. 얘도 몇이야? 노란색도 R이지? 얘도 R이지? 자, 따라서 어떤 삼각형에서? 삼각형 DEO에서 DEO 뭐야? 여기가 뭐 R, 여기는 R 빼기 4, 여기는 3루트 3, 여기는 몇이야? 여기는 4분의 몇 파이? 3파이. 자, 코사인 법칙 이용해주면 R의 제곱은 R 빼기 4의 제곱 플러스 여기가 3루트 2니까 18에 빼기 2 곱하기 R 빼기 4 맞아? 여기가 R 빼기 4잖아? 곱하기 3루트 2 곱하기 여기 4분의 3파이, 코사인 4분의 3파이는 몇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 자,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삼각형 DEO에서. 그래서 딱 보자마자 너 뭐 생각해야 돼? 외접원의 반지름을 빨리 구해야 된다 생각을 해야 돼. 그래서 요 보조선 그은 거야. 왜? 요 각을 알잖아. 요 각을 아니까 요 보조선을 그었어야지. 이렇게. 됐어? 자, 그러면 이제 정리 R제곱 없어지고요. 그래서 정리해주면 여기서 마이너스 8R, 여기서 루트 2 없어지고 플러스가 되니까 그냥 쓰자. 0은 마이너스 8R 플러스 16에다가 18 더하니까 몇이 돼야 돼? 34? 34에다가 루트 2 약분되고 여기 플러스로 바뀌어서 플러스 6 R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네.
맞아? 맞아, 맞아. R 몇 나와? 5 나오죠? R이 5야. 얘들아, R이 몇이야? R이 5입니다. 그치? 자, 이제 AC 길이 구해야 되잖아. R 알았잖아. 자, 무슨 법칙 이용해주면 사인 법칙 이용해 주시면은 삼각형 ABC에서 자, 보자. 여기를 색깔 할 게 없네. 그냥 합시다. 요각을 세타라고 놓읍시다. 그림 잘 봐. 요각이 세타면 어디가 세타야? 얘들아, 어디가 세타야? 요만큼이 세타예요. 맞아, 맞아. 맞지? 요각은? 요각은 4분의 파이, 사인 법칙. 사인 4분의 파이분의 AC. AC 아까, CD 몇 나왔으니까 루트 10은 사인 세타분의 4가 되겠네요. 맞아? 자, 그러니까 자, 사인 세타 몇 나와? 여기서 사인 세타. 자, 사인 세타 빨리 계산해줘. 사인 세타. 사인 세타. 루트 5분의 2. 자, 루트 5분의 2. 그렇지? 자, 그러면 우리 AC 구한다고? 응? AC는 여기 세타 잡았으니까, 그치? 맞아? AC는 어떻게 돼야 돼? AC. AC는 몇이야? 2R 곱하기 사인 세타지? 맞아? AC. 자, 그러니까 2R이, R이 이게 10이었으니까 10 곱하기 몇이 돼서 5분의 2 루트 5니까 맞아? 4루트 5냐? 어? 요게 AC. 문제 뭘 구하는 문제였어? 어? 곱해 더해. 어? 둘이 곱해? 요 둘이 곱해주는 거야? 어? 그럼 몇 나와야 돼? 둘이 곱하면. 어? 있어? 음.